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물질의 상태 변화 단원에서 상태 변화와 입자배열 변화의 단원에서 배우고 있고, 학습 목표도 우리가 이렇게 알아보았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학습 목표를 알아보았는데, 그러면 이제 이 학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탐구 활동을 진행해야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두 가지 활동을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료를 보고 두 가지 활동을 하게 될, 하게 될 거예요. 두 가지 활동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학급 토의를 통해서 학급의 규칙성을 얻는 활동을 오늘은 진행할 거예요. 자, 오늘 활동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동료평가와 보고서 평가가 같이 진행되니까 모둠원들과 협력하는 모습, 그리고 보고서에도 논의 결과, 논의 과정과 결과가 잘 나타나도록 작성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선생님이 생각 열기 시간에서 초콜릿에 관한 이야기를 했었어요. 여러분들이 다양한 의견을 내주었는데 이렇게 초콜릿이 녹는 것이 융해이고 이때 어떠한 변화들이 일어나는지 아까 상민이가 잘 이야기해 주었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상태 변화에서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라는 거 우리가 또 학습 목표로 확인을 했고, 그러면 이제 어떠한 탐구를 할 것인지 선생님이 간단히 설명을 해줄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구글 클래스룸에 들어가 봅시다. 자, 거기 들어가면 자료가 하나 있을 거예요. 자료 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하나 있죠. 거기 들어가면 보면 지금 어떻게 우리가 탐구를 진행해야 되는지 탐구 과정이 나와 있어요. 그럼 그 탐구 과정을 보고 우리가 이제 지금 실험실 책상 위에 있는 그 실험 도구들을 가지고 실험을 진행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실험을 진행하기 전에 간단하게 유의사항은 알아보고 실험에 들어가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실험실 오 분 안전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다 같이 시청해 보도록 합시다. 자, 뒤에 앉은 학생들도 잘 보이나요? 좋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실험실 안전 영상도 이제 보았으니까 한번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실험을 진행하는 동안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잘 하고 있는지 관찰하고, 그리고 도움, 관찰할 테니까 도움이 필요한 조는 손을 들어서 선생님을 불러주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스크린에 타이머를 띄워서 십오 분을 제공할 테니까 십오 분 동안 활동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시작합시다.
아, 일 모듬은 지금 보안경과 실험복 그리고 실험용 장갑을 착용하고 실험을 다 진행하고 있네요. 실험실 안전수칙을 지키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어, 지금 이 조는 어떤 점이 문제죠? 아, 지금 이 조는 핫플레이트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모르겠군요. 아, 선생님이 아까 삼 조의 성민이가 핫플레이트 사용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러면 삼 조의 성민이한테 한번 도움을 요청해 볼까요? 아, 좋습니다. 삼 조의 성민이, 지금 이 조가 어려움에 처했는데 지금 도와줄 수 있을까요? 아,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어려움이 생겼을 때 이렇게 협력을 통해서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지금 시간이 더 필요한 조 있나요? 아, 좋습니다. 자, 지금 모든 조가 활동이 마무리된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첫 번째 활동으로 지금 어떤 실험을 진행했나요? 네, 그렇죠. 양초를 녹이고 그리고 그 양초를 다시 굳힌 다음에 그 질량과 부피를 한번 측정을 해보았어요. 자, 그러면 실험 결과에 대해서 한번 발표해 볼 수 있는 조 있을까요? 아, 좋습니다. 삼 조. 그렇죠. 삼 조의 번쩍이가 발표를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다들 집중해서 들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 네, 그렇죠. 삼 조는 지금 양초를 녹이고 난 후에 양초를 굳혔을 때 이때의 변화를 융해라고 설명을 하면서 이때 질량은 일정한데 부피는 감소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정말 결과를 잘 얻어내 준 것 같아요. 혹시 그러면 지금 삼 조가 발표한 내용과 다르거나 아니면 조금 더 추가하고 싶은 내용이 있는 조가 있을까요? 아, 좋습니다. 오 조. 자, 오 조의 번쩍이가 지금 발표를 한다고 하니까 집중해서 들어줍시다. 아, 오 조는 지금, 아, 잘했습니다. 오 조는 삼 조가 융해에 대해서 설명을 함과 동, 융, 삼 조가 응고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응고할 때 질량 일정 부피가 감소한다고 삼 조가 설명을 해주었는데 지금 오 조는 삼 조의 응고에 대한 설명에 덧붙여서 우리가 양초를 처음 녹일 때도 질량을 쟀다는 점에 주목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오 조는 이렇게 융해가 일어날 때 질량이 일정하고 부피가 증가, 아, 부피, 질량이 일정하다는 것. 하지만 우리가 부피는 여기서 측정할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자, 오조는 지금 실험 방법에서 더 많은 결과들을 얻어내었네요. 자, 오조 잘했습니다. 자, 그럼 혹시 다른 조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한번 다른 조들도 발표를 해봅시다. 아, 우리가 이렇게 다른 조들의 발표도 다 들어보았는데, 자, 모든 조들의 발표를 들어보니까, 자, 삼 조가 발표한 것처럼 응고, 그리고 오 조가 추가한 내용으로 융해, 이러한 과정들이 있어서 모두 질량이 일정하였고, 그리고 응고하는 과정에서는 부피가 감소하였다라고 결론을 얻어내 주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탐구 활동으로 어떠한, 어떠한 것들을 얻어낼 수 있었다고 할 수 있나요? 그렇죠. 한번 발표를 해봅시다. 그렇죠. 가영이. 아, 좋습니다. 가영이가 아주 발표를 잘 해주었어요. 가영이가 우리가 이 탐구 활동 첫 번째에서 한 내용을 정리해서 응고, 융해 과정에서 질량이 일정하고, 그리고 응고 과정에서는 부피가 감소한다 라고 첫 번째 탐구 활동에서 이러한 결과를 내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활동을 했으니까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두 번째 탐구 활동을 진행해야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탐구 활동 마찬가지로 구글 클래스룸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거기 지금 자료 삼이 나와 있죠. 자료 삼을 보면 어떠한 활동들이 있는지 자, 이해가 되나요? 아, 좋습니다. 첫 번째 활동과 큰 차이가 없으니까 한번 실험 방법을 잘 보고 수행해 나갈 수 있도록 합시다. 실험실 안전영상 아까 봤었죠? 그 내용도 같이 숙지하면서 한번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이번 활동에서도 십오 분을 줄 테니까 십오 분 동안 활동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시작합시다. 어, 지금 육 조는 어떠한 문제가 있나요? 아, 육 조는 아, 지금 활동이 잘 일어나고 있지 않나 보네요. 그러면 선생-, 구글 클래스룸에 들어가서 방법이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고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선생님이 그때 다시 불러주세요. 자, 시간이 더 필요한 점 있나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탐구 이, 두 번째 탐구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이번에는 또 발표하고 싶은 조 있을까요? 실험 결과에 대해서 발표하고 싶은 조 있을까요? 아, 그렇죠. 칠 조. 이번에는 칠 조가 발표를 한다고 하니까 다들 집중해서 들어봅시다. 아, 칠 조는, 칠 조는 우리가 이렇게 아세톤을 가열하였을 때 질량이 일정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페트병을 드라이기를 이용하여 가열하였을 때 그 페트병이 터지면서 부피가 증가했다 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혹시 의견을 추가하거나 다른 생각이 있는 조 있을까요? 아, 그렇죠. 오 조. 오 조가 발표를 한다고 하니까 다 같이 들어줍시다. 아, 오 조는, 오 조도 이제 칠 조와 같이 의견이 비슷하게 나왔는데 칠 조는 기화라는, 아, 육 조는 기화라는 단어를 써서 이렇게 칠 조의 의견에 조금 더 보충을 해주었어요. 그럼 혹시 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조 더 있을까요? 어, 이 조. 이 조가 발표한다고 하니까 이 조의 발표를 한번 들어봅시다. 어, 이 조는 지금 딱 칠 조랑 육 조랑 약간 다른 결과가 나왔다고 하네요. 칠 조는 첫 번째 과정에서 질량이 감소하였고 두 번째 실험에서도 부피가 일정했다고 하네요. 아, 이 조는 지금 조금 다른 결과를 얻어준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이런 이 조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보거나 아니, 설명할 수 있는 학생이 있을까요? 아, 그렇죠. 수호. 아, 수호가 한번 이런 이 조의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본다고 하니까 수호의 발표를 한번 들어봅시다. 아, 좋습니다. 수호가 발표를 아주 잘 해주었어요. 수호는 지금 이 조가 실험 과정에서 무언가 문제가 있었다라고 한번 이야기를 해주었는데요. 수호는 이 조가 발, 이 조가 실험을 할 때 이 뚜껑이 제대로 닫혀있지 않아서 기체가 빠져나갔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우리가 사 단원 기체 성질 단원에서 기체가 움직, 기체의 이동성이 크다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아주 설명을 잘 해주었네요. 자, 혹시 이 조는 수호의 설명을 듣고 나니까 생각이 조금 바뀌었나요? 아, 좋습니다. 이 조도 지금 실험 과정에서 살짝 문제가 있었다고 지금 인정을 하는 모습이네요. 그럼 혹시 또 다른 의견이 있는 조가 있을까요? 다른 조의 의견, 다른 조도 한번 발표를 해봅시다. 아, 좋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든 조의 발표를 다 들어보니까, 자, 지금 치, 처음에 칠 조와 육 조가 발표해 준 것처럼 기화하는 과정에서 질량이 일정하고, 질량이 일정하고 부피가 증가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러면 두 번째 탐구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할 수 있는 학생이 있을까요? 아, 좋습니다. 지환이. 지환이가 발표를 한다고 하니까 지환이의 발표를 잘 들어줍시다. 아, 좋습니다. 잘했어요. 지환이도, 지환이는 두 번째 탐구 내용에서는 자, 기화하는 과정에서 질량이 일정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기화할 때 부피가 증가한다 라고 두 번째 실험의 결과를 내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이 생각에 동의하나요? 아니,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탐구 두 가지 해보았으니까 선생님이 규칙성을 찾아야 한다고 했죠. 그럼 규칙성을 찾기 전에 지금 첫 번째 탐구, 두 번째 탐구에 보니까 어떠한 유사한 점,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도 한번 먼저 알아보는 게 좋겠죠. 그러면 어떠한 유사점이 있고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발표해 볼 수 있는 학생이 있을까요? 아, 좋습니다. 유진이. 유진이가 발표한다고 하니까 유진이의 발표 다들 잘 들어줍시다. 아, 유진이가 발표를 아주 잘 해주었어요. 자, 유진이는 먼저 유사점으로, 유사점으로 응고, 융해, 기화 과정에서 질량이 일정하다 라고 이야기하였고, 차이점으로는 우리가 첫 번째 실험에서는 부피가 감소하는 응고가 있었지만 두 번째 과정에서는 부피가 증가하였다 라고 이렇게 차이점을 찾아주었네요. 혹시 다른 생각을 가진 학생이 있을까요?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유진이의 생각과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렇게 우리가 실험 두 가지를 하고 유사점과 차이점까지 찾아보았으니까 한번 규칙성을, 선생님이 수업 초반에 말했던 규칙성을 찾아내보는 활동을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조별로 논의해서 어떠한 규칙성을 얻을 수 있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이번 활동 결과는 여러분들의 태블릿 피씨를 이용해서 패들렛에다가 결과를 업로드 해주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십 분을 줄 테니까 규칙성을 찾아서 패들렛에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합시다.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잘 하고 있는지 볼 테니까 도움이 필요한 분은 손을 들어서 선생님을 불러주세요. 어, 지금 육 조는 논의, 논의가 잘 일어나고 있나요? 아, 좋습니다. 지금 이끔이가, 이끔이가 논의를 조정하는 활동을 아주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역할에 충실히 하는 모습 정말 보기 좋습니다. 혹시 시간이 더 필요한 조 있나요? 아, 좋습니다. 모든 조가 패들렛의 결과를 업로드 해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패들렛의 결과를 지금부터 일 조부터 육 조까지 한번 발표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 조에, 일 조부터 칠 조까지 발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 조의 번쩍이부터 한번 발표를 시작해 봅시다. 자, 일 조의 번쩍이가 발표를 해주세요.
아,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일 조부터 칠 조까지의 발표를 다 들어보았어요. 자, 발표를 다 들어보니까 지금 비슷한 점도 있고 약간 차이점이 있는 조도 있었어요. 자, 규칙성. 자, 이렇게 우리가 규칙성을 찾기, 찾고 있었는데, 자, 지금 어떤 조는 지금, 지금 일에서 삼 조는 우리가 유사점과 차이점을 찾은 것과 비슷하게 응고, 융해, 기화 과정에서는 질량이 일정하고, 그리고 사, 그리고 상태 변화 시에 부피가 변한다 라고 구해 주었어요. 자, 그럼 지금 하지만 사에서 육 조는 살짝 설명하는, 사에서 칠 조는 설명하는 방식이 살짝은 달랐어요. 사에서 칠 조의 내용을 정리해 보니까 지금 사에서 육 조는 상태 변화 시 질량이 일정하고 마찬가지로 상태 변화 시에 부피가 변한다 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어, 지금 이 조에 가영이가 지금 질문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가영이가 지금 아주 좋은 질문을 해 주었어요. 가영이가 지금, 가영이는 응고, 융해, 기화에 대해서만 우리가 지금 질량이 일정하다고 배웠는데 지금 다른 조들은 왜 상태 변화 시에 질량이 일정하다라고 결론을 얻을 수 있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럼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볼 수 있는 학생이 있을까요? 아, 그렇죠. 칠 조의 정훈이. 정훈이가 지금 설명을 해본다고 하니까 다들 집중해서 잘 들어줍시다. 어, 정훈이의 설명을 들어보니까 여러분들 어떤가요? 잘 이해가 되나요? 아, 가영이는 아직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러면 정훈이가 한번 앞으로 나와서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해보, 해본다고 하니까 한번 정훈이의 설명을 다 같이 들어봅시다.
아, 정훈이는 지금 정훈이 아주 참 잘했습니다. 정훈이는 지금 우리가 사 단원에서 배웠던 입자 모형을 이용해서 설명을 해주었어요. 이렇게 우리가 아세톤이 이렇게 입자 모형이 있을 때 우리가 기화가 일어났을 때 우리가 기체의 입자 모형을 어떻게 된다고 했었죠? 그렇죠. 기체의 입자 모형이 이렇게 넓게 퍼지면서 부피가 증가한다 라고 정훈이가 잘 이야기해 주었어요. 자, 지금 가영이 혹시 정훈이의 설명을 듣고 나니까 생각이 바뀌었나요? 아, 좋습니다. 가영이도 정훈이의 설명을 듣고 이해가 되었고 생각이 바뀌었다고 하네. 그럼 혹시 일에서 삼 조도 지금 정훈이의 설명을 들으니까 이러한 사, 사에서 칠 조의 의견에 동의하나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학급의 결론을 상태 변화 시에 질량이 일정하고 부피가 변한다는 학급의 규칙을 얻었다고 해도 될까요? 자, 여, 이러한 의견에 동의하면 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좋아요를 표시해 줍시다. 아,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칭찬이 넘치는 우리 과학 시간 정말 보기 좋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의견을 학급의 규칙성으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보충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다 됐어요.
그러게. 저기까지 된 거 아니야, 근데? 규칙성 찾기까지?
설명까지 해야 될걸요?
음.
아,
나 끌, 끌게.
여기서 살짝 헤맸네.